지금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경찰 지금 다 왔거든요. 잠시만요. 경찰 지금 진짜 다 왔어요. 아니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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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꺼?
아니 아니 너네끼리 해. 하고 있어.
이렇게? 아니 너 너 무섭다.
아니 수갑을 굳이 채울 필요가 있어요? 간다고
전화를 안 받았어요. 조사 조사 같은 거요?
아니 받았는데 안 갔어.
변호사 내 지금 내, 내가 연락할게.
변호사 빨리 전화해봐.
엄마 남편 그, 그 통화하고 있어.
아니, 내, 아니 내가 지금 변호사 할게. 얘기할게. 나
아니 지금 변호사
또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래요. 일단 제가 말을 하지 않을게요. 이거는 괜히 제가 여기서 방송에서 말을 잘못했다가 잘못될 수도 있고, 태일이 형이 지금 저렇게 된 상황에서 갑자기 저희가 이제 방송을 여기서 더 이어나가기는 너무 애매해요.
네.
좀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일 와서 다 얘기해 드릴게요.
예.
일단은 지금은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
아니 꺼, 꺼야죠. 아니 태일 아니 여러분들 태일이 형이 지금 그 역
지금 잡혀갔다니까. 이거 수갑 차고 유치장 갔다고.
잡혀갔는데 저희가 무슨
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뭔가 진행을 하기는 불가능해요.
예, 예, 좀 이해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
예.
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